BTN 불교TV가 오직 스님만 응모할 수 있는 특별한 두 가지 스마트폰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첫 번째 공모전, 스님들이 바라본 세상 이야기를 사진 한 장에 담아주세요. 사찰에서의 특별한 순간과 아름다운 풍경은 물론 행복했던 시간, 그리고 추억의 한 조각을 사진 속에 담아주세요. 두 번째 공모전, 잊지 못할 아름다운 이야기를 영상에 담아 보내주세요. 나의 도반 신도들과 함께했던 아름다운 추억과 나만의 절실한 수행의 모습부터 특별하고 기억에 남는 사찰의 행사, 그리고 아름다운 나의 사찰 모습까지. 혼자서 보기는 아까운 아름답고 기억에 남는 이야기를 사진과 영상에 담아 보내주세요. 오직 스님만 참여할 수 있는 특별한 스마트폰 공모전. 많은 참여 바랍니다.